아빠 경찰인 거 잊었어?
빌어야지, 빌어야 돼.
그렇게 나가면 못 찾을 줄 알았냐?
아휴, 진짜.
그럼 허락해주지 그랬어. 그랬으면 집 안 나갔잖아.
자식이 고생길이 훤히 보이는 불구덩이에 뛰어드는데 가만히 있을 부모가 어딨냐?
맞아요. 그 말씀도 맞아요, 사실.
광섭쌤도 그래요. 12살이나 많으면 철없는 일 말렸어야죠.
그치?
죄송합니다.
그러니까 어른이 돼가지고.
왜 오빠한테 그래? 나 힘들 때, 어려울 때 옆에 있어준 사람 오빠야. 엄마 아빠는 기대만 했잖아. 기대만 했잖아! 내가 얼마나 부담스러웠는지 알아?